오래전부터 전해오는 유머가 하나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괴로운 직업 중에 하나가 치과의사라는 건데 그 이유는 첫째, 평생 일하는 작업 공간이 협소하고, 둘째, 매일 인상 찌푸린 사람들만 상대하다 보니 의사 본인의 인상도 그렇게 닮아간다는 것이고, 셋째, 요즘은 약이 좋아져서 덜하다고는 해도 입냄새가 장난 아니라서 악취에 시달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치과의사들에게 자기 자식에게 치과의사 시킬 거냐 물어보면 절반 이상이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사위나 며느리로 치과의사는 어떠냐고 물으면 그건 또 절대 다수가 좋다고 찬성한다고 하죠. 참으로 한 단계 거쳐간다고는 하지만 씁쓸하기는 하네요. 최근에 알게 된 내용인데 한국 대학의 의대 정원이 스물두 개 대학에 삼천오십팔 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웃기지도 않는 사실 중에 하나가 서울대에서 교양 과목 중 일 위를 하는 과목이 다름 아니라 교양 수학이라고 합니다. 황당하기 그지없는 그 이유가 다름 아니고 공대나 자연대 다니는 학생들이 의대 들어가기 위해서 자퇴를 준비하고 재수하기 위해서나 반수를 하면서 교양 수학을 듣는다는 것이고, 서울대생 중에서 한 해 자퇴하는 학생 수가 평균 오백오십 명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 하자는 짓인지 이해하기도 어렵고 이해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나는 예전부터 전문직이라는 직업에 대해서 썩 그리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도 않았지만 세월이 지날수록 그에 대한 위상이 점점 더 높아지는 것을 보면 도대체 세상이 앞으로 가는 건지 뒤로 가는 건지 헷갈리기도 한 것이, 판검사라는 인간들이 하는 짓거리를 보면 뭐라고 말할 필요도 없겠지만 누가 검사가 수사기관이라고 합니까? 내가 보기에는 그냥 증거 조작단일 뿐인데, 거기에 그분 좀 떨어져도 내가 직접 겪어왔던 회계사나 세무사 같은 직업군들을 보아도 자기들 나름대로야 시험 봐서 라이센스 땄다고 좋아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봐야 고작 어디 규모 있는 회사에서 던져주는 고기덩어리 집어먹으려고 달려드는 업종, 아니면 기껏해야 개인 집사 정도이지 뭐 그다지 품이 있고 여유 있게 보여지지도 않고, 수많은 전문 직종에서도 꽃이라고 볼 수 있는 의사들의 경우에도 이게 무슨 은행 텔러도 아니고 하루 종일 사람 상대하면서 같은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선배 하나가 의사인데 올해 한국 나이로 환갑이고 치료하면서 힘들어하는 모습 보면 그만해도 되지 않겠나 싶지만 본인 얘기로 일흔 살까지 해야 한다고 하니 나 같으면 안 하고 말지 하는 생각이 볼 때마다 듭니다. 내가 전문직을 하찮게라기보다는 썩 그리 메리트 있는 직종이라고 보지 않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려서부터 어렵게 공부하고 힘들게 돈 버는 이유가 뭐냐는 것이죠. 돈 버는 이유는 내가 할 일을 남에게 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나이 먹고 내가 하기 싫고 귀찮은 일, 적당히 돈 써가면서 다른 사람이 하게 하면 나도 편하고 나라 경제도 잘 굴러가고, 이게 경제순환의 기본 원칙인데 뭔 원죄를 지었다고 나이 칠십 먹도록 병원에 앉아서 아픈 사람들 기색 살펴가며 평생을 그러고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까? 무슨 인류애가 넘쳐서 슈바이처가 될 것도 아니고 평생 봉사 정신으로 중무장하고서 인간 복지 증진에 지대한 공헌을 할 것도 아니라면 적당히 돈 벌고 적당한 시기에 은퇴해서 즐거운 인생을 갖고 가야 한다는 게 내 생각인데 이러한 전문직은 그와는 반대되는 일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전문직이 절대적으로 사랑받는 확고부동한 이유가 있으니 그건 당연히 배우자에게는 최고의 직업이라는 것이죠. 의사 마누라를 둔 월급쟁이는 그 자체만으로도 주위의 부러움을 사는데 여자의 경우는 그 정도가 백 배는 더할 것이고, 무엇보다 전문직은 앞서 말했듯 그 특성상 본인이 직접 해야 하기 때문에 딴 짓할 시간이 없다는 게 엄청난 심적 안전장치가 되는 셈이죠. 그러는 마누라는 얼마나 본인의 남편에게 진솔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말입니다. 쉽게 말해 이게 마누라 자식이나 여타 다른 가족에게는 좋은 직업일지 모르겠지만 정작 본인에게는 어떠하냐는 것입니다. 인생이라는 것이 내 시간을 남의 돈과 바꿔가는 짓을 평생 하다가 가는 것이라고 얘기했고, 그래서 될 수 있는 한 그 시간을 당겨서 자신의 시간을 온전히 본인을 위해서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 내가 주장하는 만족스러운 삶의 제일 조건임에 반하여 전문직이란 것은 그럴 가능성이 현저히 낮다는 점에서 내 생각에는 썩 좋은 직업은 아니라는 것이 결론인데, 판검새는 어찌어찌 때려치고 나와서 변호사를 하면서 떼돈을 번다든가 회계사나 세무사도 운 좋으면 자기 사업하면서 직원 거느리고 자기 시간을 뺄 수도 있겠지만, 의사의 경우는 물론 법인을 만들어서 대표원장으로 있는 방법도 있지만 그 역시 평균적으로 보면 나이 육십을 훨씬 넘겨서 그러는 경우가 많더라는 것이죠. 암튼 그래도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그 능력이 안 되니 어떻게든 그리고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의사 사모님 소리 한번 들어보려고 온갖 노력을 총동원하지만 내가 볼 때는 아이돌 오디션 보는 확률이나 의사 만나보겠다고 용쓰다 나가 떨어질 확률이나 비슷비슷해 보인다는 데에 한 표 던지겠습니다. 이상.